안녕하세요. 공연 연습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디 마이너스 일 일이에요. 공연 하루 남았어요. 긴장돼요. 하루 전에 첫 영상을 찍어서 좀 많이 긴장 상태인데 음, 잘 봐주세요. 안녕. 공연장으로, 아니, 연습실로 갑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공연 디데이입니다. 두둥. 아, 너무 떨리는데 지금은 학교 가기 전이고 시간은 여덟 시 십오 분 좀 안 된 것 같아요. 아, 떨려서 좀 일찍 준비했고 지금 메이크업은 안 한 상태입니다. 학교 갔다 와서 메이크업을 할 거고 지금 이렇게 옷을 입고 있고요. 이것도 그 공연 복장은 아니고 오늘 학교에서 공연 날이기도 하지만 제가 응원단장으로서도 활약하는 날이어가지고 약간 치어리더 같이 옷을 입었고 갔다 와서 공연 의상으로 갈아입을 예정입니다. 너무 떨려요. <laughs> 어떡하지? 원래 공연날 약간 공연날이 평일이면 <laughs> 좀 떨려가지고 학교에서 집중을 못해요. 화이팅! 화이팅! 학교 끝나고 만나요.
저는 학교에 가는 중이고 지금은 저희 집 앞입니다. 떨린다. 오늘 김장에서 좀 일찍 나와가지고 천천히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여기 맨날 뛰어다녔었는데 색다르다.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사람이 많아서 잠깐 끊었었어요. 마스크 쓰고 학교 가는 건 또 처음이네. 이렇게 대통령 선거를 <laughs> 하는 중입니다. 안녕, 학교 갔다 만나요.
그거 있잖아.
아, 아, 아,
학교에서 그거 그 학교 폭력 그거 한대.
아,
하자.
어, <laughs> 할까?
<laughs> 하자.
그래. 안녕하세요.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. 친구를 만났어요. 마리모 패밀리 운영 중인 저의 친구 땡땡땡입니다.
땡땡이라니.
김마리모 주인입니다.
아니, 아니 그냥 말이면 진이야 저.
<laughs> 마리모 주인입니다. <laughs> 김마리모 주인.
이 말. 계단까지만 올라가. <laughs>
친구는 집에 가야 돼요. 집 방향이 달라요.
학교 늦게 따라가자.
용량이 왜 이렇게. 나 용량 꽉 찼다?
에 벌써?
내가 뭘 했길래? <laughs> 아니, 나 살쪘.
그걸 너가 할 말이니?
어.
<laughs> 아니야.
안녕.
나 다이어트 중이야.
<laughs> 안녕. 집에 갑니다. 어, 신호가 건널 수 있나? 못 건너, 못 건너. 건널 수 있나? 뛰면 될 것 같은데? 안 돼, 안 돼. 안전하게 갑시다. 아우, 팔 아파. 셀카봉을 하나 사야겠다. 오늘 공연 화이팅!
모든 공연이 끝났습니다. 와, 와 진짜 망한 것 같은데 영상이 어떻게 나왔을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첫 브이로그이자 첫 공연 성공! 그러면 어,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요. 안녕.